내전에 휩싸이고 있는 아프리카 남수단에 주둔하고 있는 우리 한빛부대 인근에 박격포탄 두 발이 떨어졌습니다. 어젯밤 남수단 정부군과 반군 간 교전 과정에서 발생한 일인데요. 우리 대원들의 피해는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주찬 기자의 보도입니다.
From Juba said so far more than fightings there, and in case fightings as
현지 시각으로 어제 오후 다섯 시, 우리 시각으론 어젯밤 열한 시쯤 남수단 정부군과 반군 사이에 교전이 벌어졌습니다. 이번 교전은 우리 한빛부대로부터 사 킬로미터가량 떨어진 보르시 남쪽에서 일어났으며 그 과정에서 한빛부대 근처에 있는 네팔 기지에 박격포탄 두 발이 떨어졌다고 합동참모본부가 밝혔습니다. 포탄이 떨어진 네팔 기지는 한빛부대에서 불과 삼백 미터 거리에 있습니다. 이로 인해 네팔 부대원 네 명이 가벼운 상처를 입었고 우리 대원들의 피해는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남수단 정부군은 반군이 장악하고 있는 보르 지역을 되찾기 위해 장갑차와 박격포 등을 투입했고 교전 끝에 일단 탈환에 성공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South Sudan is only two years away from its in believe that election should and only be the one in around the capital Juba.
이 년 전 수단에서 분리독립한 남수단은 지난 십오 일 살바키르 대통령의 정부군과 리크 마차르 전 부통령을 지지하는 반군이 충돌하면서 내전 상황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Amid all the tensions, the African
이에 따라 유엔은 남수단 주둔 평화유지군을 칠천 명에서 만 천 명까지 늘리기로 하는 등 국제사회도 긴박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JTBC 이주찬입니다.